혜화동성당은 서울대교구 소속 본당으로 1927년 4월 29일에 설립되었습니다. 혜화동성당은 서울에 세워진 세 번째 성당이자 서울에서 처음으로 국가등록문화재 제230호로 지정된 근대문화유산입니다. 현재 건물은 건축가 이희태 선생이 설계하여 1960년에 건립되었습니다. 이 건물은 근대지향의 성당 건축의 선구적 건축물이자 근대 한국 가톨릭 미술의 시발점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직사각형의 화강암 석재로 외벽을 마감했고 입구 앞에 넓은 홀을 둔 강당형 성당 건물입니다. 혜화동 일대에는 1866년부터 가톨릭 신자들이 거주하기 시작했으며 1918년에는 동소문 밖 공소가 설립되기도 했습니다. 한국 최초의 남자 수도회인 성 베네딕도회가 1909년부터 1927년까지 이 지역에 자리했었다는 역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본당 사무실로 사용되는 건물은 1997년에 성물보급소로 건립되어 분도의 집으로 명명된 것입니다. 혜화동 성당의 주보성인은 성 베네딕토와 소화데레사라고 합니다. 2006년 3월 서울에서 첫 번째로 근대문화유산 등록문화재 제230호로 지정된 혜화동 성당은 1960년대 이후 건축되는 성당 건축의 모형으로서 근대적 건축미를 지닌 기념비적 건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성당 건립을 위해 가톨릭 예술가들이 대거 참여하여 한국 교회 미술 발전의 계기가 되었으면 교회 미술의 보물창고라 할 만큼 다양한 작품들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젊음과 문화의 거리인 대학로와 붙어있는 혜화동 성당은 젊은이들과 함께할 수 있는 열린 공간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혜화동 성당은 단순한 종교시설을 넘어 한국 가톨릭의 역사와 근대 건축의 의미를 담고 있는 뜻깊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